이제는 좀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. 이제는 말할 수 있다.
홍종구 씨가 가요계의 뭐 파이터다 이런 얘기 있어요?
파이터가 아니라 일방적으로 맞았죠.
네.
어, 그래요?
예.
옛날에 저기 케이비에스 그 카메라 감독님한테.
아, 유명한 일화였어요, 그게.
예.
아, 왜 그런 거였어요, 그게?
왜 맞은 거예요?
그러니까 그
그 옆에 있었잖아요.
어.
모프로에 모프로에 이제 버라이어티 같은 성이었는데 쉬는 타임에 카메라가 있었는데 되게 큰 장비.
어. 어.
내가 이렇게 앞에서 형 카메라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라고. 그 종구 형이 이렇게 본 거고 나는 그 앞에서 이렇게 모션을 해준 거예요.
음.
어.
절대 만지지 않았어요.
어.
스치지도 않았어요.
어.
근데 그 분이 우리한테 이제 욕을 하면서 이게 얼마짜리인데 니네가 여기서 그걸 하냐.
어, 왜 맞으냐고.
그러니까 우리 종구 형이 왜 반말하냐.
어.
응.
기분 나쁘다.
어.
뜨자 나가서.
아, 나가서?
정말? 어, 어. 그 뚫어 나갔어요.
어.
어.
오랜만에 들어보자.
뚫어 나가.
뜨자, 이거 오랜만에 들어보는데 뜨자,
끌어 나갔다.
야.
어, 뜨자.
이거?
피디분들이 이제 말린 거야.
어.
어.
말 걸리지 말라고.
근데 제가 말리는 걸 다 막았어.
예.
건들지 마시라고.
아, 뜨라고.
한번 보자.
어.
어, 우리 또 성격이 있기 때문에 딱 다 막았어. 그래서 이제 서로 먼저 때릴래 누가 때릴래 되게 유치한 그런 얘기를 하고 계시더라고.
아. 한 방을 누가 먹냐, 이제.
어, 어.
제가 볼 때는 말려주길 바랬을 거예요.
네.
근데 안 말려줘가지고 그래가지고 형이랑 지금 팀을 안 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어, 네. 내가 안 말렸거든. 말리는 걸 다 말렸거든.
그때만 말렸어도 형님.
그러고 있다가 한 오 분 정도 끝나서 그냥 끝나는지 알고 있는데 갑자기 뻑 소리 나더라고.
어.
어. 그 소리가 되게 커요. 이 코가 이렇게 주저앉는 소리가 그렇게 큰지 처음 봤어. 뻑! 이렇게 소리가 나더라고. <laughs> 근데 갑자기 여기서 쫙 나오는 거야.
야.
그러면서 이제 시작됐는데
어.
아.
저희가 달려가서 종구 형을 막고 저하고 김학규 씨가 원래 태권도 유단자잖아요.
어.
어.
태권도 오 단인가 그래요. 김학규 씨가 날라차기를 했는데 그분이 피해가지고 헛발질로 그냥 넘어졌어요.
김학규 씨가 야.
네. 저는 싸움을 솔직히 보기보다 되게 못해요.
어.
그래서 그냥 다리 잡고 도망.
다리 잡고, 한 사람 다리 잡고, 한 사람 헛발질하고, 한 사람 헛발질하고.
아니 천성희 씨 보세요. 천성희 씨. 천성희 씨는 내성적이라 그냥 이러고 있어요. 그럼 난 다리 잡고 혹시 잘 어떻게 그 보상이라도 받아야 되니까 나중에 결국에는 다 모여서 이제 해체가 됐는데 그 이후로 이제
예.
일이 커졌죠?
예, 커져서 그 다음 판에 케이비에스로 출연 많이 못했죠.
어, 출연 정지도 많이 당하고.
예.
음.
야, 이게 이제 십육 년이 지난 이제서야 이제 그 정확한
라고 하는 표현인 거죠.
그러니까.
이제 그 진- 진실이 밝혀졌네요.
예.
어, 다 지난 일이죠 뭐.
요거는 지금 이제 카메라
예전에
웬만해서는.
감독님들 참 좋으신 분들이야.
십육 년 전 일인데 뭐. 아.
사랑합니다.
예.
어, 그렇죠.